안녕하세요. 오늘 알려드릴 곳은 원주시 명륜동에 위치한 월세가 저렴한 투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월세 계약으로 보증금 500만원에 월 38만원으로 공과금은 별도입니다. 이곳은 시세 대비해 월세가 저렴한 곳으로 거실은 넓은 구조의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옵션 사항으로는 가스레인지, 전자도어락, 싱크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변 환경을 말씀드리면 먼저 주변으로 은행과 공원, 학교 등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서원주 초등학교를 걸어서 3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무실동, 단구동, 개운동 등 시내 일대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은 우리들에게 문의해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정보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채널 우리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